됐다. 딱.
봉은 한 방에 이쁘게 찍는데?
어. 역시.
이거 봐, 카메라를 알아. 아이고.
어, 주인 손을 아는 것 같은데? <laughs>
크리에이티브라 다른가?
그럼.
달라, 달라.
저거 다르잖아.
달라, 핸드폰을 줄게.
앵글이 틀려, 그치?
응.
진짜 예쁘다, 이게.
나도 은근히 틀려.
무슨 일이야?
숨어, 숨었어.
찍을 수가 없어.
딱 개고 있을 때가 짱이었는데 아까.
그니까.
딱 찍었어.
영상으로 찍었어.
영상으로?
귀여워.
영상으로 찍었어.
아유, 난 다 놀았다. 아유, 힘들어.
<laughs> 수달 뻗었어. <laughs>
아유, 힘들어.
쟤 뭐해?
목욕한다, 목욕한다, 목욕한다.
귀여워.
수달이 뻗어서 이제 애기 부리는 거야. <laughs>
애교는 내가 부리게 생겼어.
그러니까.
갑자기 목욕하고 있어.
귀엽다. 진짜 귀엽다, 애기.
어, 엄청 사랑스러워 진짜.
나도 키우고 싶어.
나도 데리고 가고 싶다.
숙녀의 샤워하는 모습을 내가 찍겠어.
무슨
아, 귀여워.
진짜 귀엽다. 근데 카메라 진짜 좋다, 11.
역시.
나 되게 열심히 찍고 있는데 비교돼.
완전 틀려.
장비빨이 최고야.
느낌이 너무 달라.
어.
아, 내가 뭐가 돼 그러면.
근데 잘 찍어, 봉이.
어.
아니, 근데 지금 찍기가 좀 그래. <laughs>
진짜 귀엽다.
얼굴 보여달라. 아, 너무.
왜?